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삼월 이일 한가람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레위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레위기 오 대 제사 중에 두 번째 제사 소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소제는 다섯 제사 중에 유일하게 피가 들어가지 않는 제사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제사를 곡물제라고 부릅니다. 곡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라는 거지요. 이 곡물제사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제사 떡 중에 가장 신성하고 아름다운 떡이 바로 성전 안에 진설병이라고 올려지는 열두 덩이의 떡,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덩이의 떡이 바로 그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가장 성스럽고 아름다운 곡물의 제사가 되겠죠. 그런 것처럼 짐승을 잡아서 피를 쏟는 그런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곡물로서 올려드리는, 영광 돌리는 그런 제사가 바로 소제입니다. 이 소제, 이 소제의 특징은 아마 여러분들이 잘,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만 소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소제에는 넣어야 할 것과 넣지 말아야 할 것과 넣으면 좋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넣지, 넣어야 할 게 뭐냐 하면 바로 십삼 절에 보면 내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라고 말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곡물제사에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건 소금입니다. 소금을 쳐서 정결케 하고 구별되어지고 성화되어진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들어져야 이 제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지는 그런 제사가 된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반드시 제거해야 할, 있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오 절에 보면 오 절 끝에 누룩을 넣지 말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제사에 반드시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게 누룩입니다. 누룩은 부풀리는, 그래서 변질시키는, 원형을 뒤바꾸어 놓는 그런 특징을 가진 것이 누룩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누룩은 항상 죄에 비유되어집니다. 죄는 인생을 바꾸고 변질시키고 부풀려서 거짓되게 하고 그런 잘못된 것으로 이끌어져가는 특성이 죄를 닮았다 해서 누룩은 항상 죄에 비유되어지죠. 누룩을 넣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럼 뭘, 무엇은 또 넣으면 좋은 겁니까? 유향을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명령합니다. 그런데 어디에는 들어가고 어디에는 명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건 안 드려도 되고 넣으면 안 되기 때문이 아니라, 어디는 되고 어디는 안 되기 때문이 아니라, 유향이라는 건 그 시대에 서민들에게는 굉장히 고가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난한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려면 이런 고가의 어떤 것을 반드시 요구되어진다면 가난한 사람들은 예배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고가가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 작은 것으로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유향은 반드시 넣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유향을 넣는 것을 권하되, 그러나 가난한 자를 위해서 유향 없이도 하나님 앞에 소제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 이 사실을 우리가 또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제에는요, 넣어야 할 것과 넣으면 안 되는 것과 넣으면 좋은 것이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소제는 말 그대로 가루 혹은 이 가루를 반죽해서 구워서 만들어낸 떡, 이런 것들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마치 무엇과 같으냐 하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식사, 하나님 앞에 식사를 대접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일 하나님 앞에 소제를 드린다라고 할 때 그건 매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식사를 예비하고 준비한다라는 느낌으로 받아보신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매일의 식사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차려 드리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매일의 소제를 요구하신다면 하나님은 뭘 필요로 하시고 뭘 우리에게 요청하실까요? 저는 그게 바로 그 메뉴가 다른 어떤 게 아니라 찬양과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매일 우리에게 소제를 요구하실 때 그 소제의 메뉴는 다른 물질적인 어떤 게 아니라 우리의 찬양과 기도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아침에 찬양과 기도를 드리고 저녁에 찬양과 기도를 드릴 수 있다면 우리가 매일 아침 저녁 주님 앞에 소제를 드리며 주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과 영적인 식사를 함께 나눈다는 개념으로 매일매일 나의 소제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찬양과 기도의 시간을 매일매일 정한 시간 하나님과 나눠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힘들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가 피곤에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왔을 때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고 짬을 내어서 찬양하고 기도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어찌 보면 억지로라도 떼어서 하나님 앞에, 그래서 하나님과 나는 오늘도 식사의 교제를 나누고 이 하루를 마쳐야 된다. 그런 마음 자세로 한번 여러분 시도해 보십시오. 아침 식사 주님 앞에 차려드리고 저녁 식사 주님 앞에 차려드린다는 마음으로 찬양과 기도로 아름다운 큐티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가지신다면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가 드릴, 하나님 앞에 드릴 소제의 제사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이 소제의 제사를 드릴 때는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드려야 할 것과 드리면 안 되는 것과 드리면 좋은 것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드리면 안 되는 것, 거기에 포함되면 안 되는 것 반드시 제거해야 되는 게 뭘까요? 그건 바로 거짓과 탐욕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에 거짓과 탐욕이 들어가면 하나님 절대로 받지 않으시고 그건 제사를 부패케 하는, 욕되게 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넣어야 할 건 뭘까요? 반드시 넣어야 할 건 거룩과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건 내 자랑으로 하는 게 아니라 거룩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제사의 목적, 반드시 이 소제는, 반드시 우리의 제사는 하나님께 이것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거룩, 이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마땅한 바. 그리고 드리면 있으면 좋은 게 뭐예요? 그건 헌물과 오늘 내가 어떤 헌신, 주님 앞에 뭘 직접 드릴 수 있는 어떤 것, 헌물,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반드시 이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우리가 한번 나눠본다면 나는 오늘 어떤 걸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면 좋은 그것도 나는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아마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이 세 번째 건 드리지 않을 겁니다. 절대로 해야 되는 거기 선에서 머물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은 즐거이 그 두 손 가득 하나님 앞에 헌물과 헌신으로 주님을 찾아뵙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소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저는 율법적인 소제의 이야기보다는 오늘 우리가 경험적으로 또 우리 삶의 어떤 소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까 비유적인 이야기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 가장 신실한 믿음의 모습으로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마음으로 그렇게 주님 앞에 귀한 이 하루 보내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는요, 태국의 김동현, 백정우 선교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이 말씀처럼 하나님, 내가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주님 앞에 소제를 드리듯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나누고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 문을 열고 문을 닫는 아름다움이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하루 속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깃들어진 아름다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일꾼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